먹어볼게.
안녕하세요. 지금은 베트남 다낭입니다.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왔고요. 너무 졸려요. 오늘의 일정은 호이안을 넘어가는 날이라서 퇴실 준비하고 호이안으로 넘어갈 계획입니다.
다낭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이다.
오, 완전. 호이안은 더 휴양지의 느낌이 강한 것 같아. 숙소 체크인을 했어요. 2시에 입실이어서 조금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은 오토바이를 대여해서 돌아다니려고요. 오토바이는 170만 동에. 헐, 여기 수영장이에요?
오.
헐, 저거 잉어예요?
오.
오, 잉어 진짜 커, 자기야. 헐, 여기 수영 너무 좋다.
<gasps> 자기야, 잉어가 자기 얼굴만 해.
아니, 진짜 짱 커. 아쿠아리움이야, 아쿠아리움.
이거 살짝 조의 영역 같지 않아?
아, 나 조류공포증 올 것 같아. 조혜영 너무 웃기네. 방을 아직 안 봤는데 이미 만족스러워요. 호이안이 그냥 너무 예쁜데? 와, 다낭에서 2박을 하면 안 됐었네. <laughs> 호이안 너무 아쉽네, 1박 하기. 숙소 들어가기 전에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때 동안 잠깐 오토바이 타고 주변 좀 둘러보고 밥 먹고 올 건데 오토바이 타는 동안 카메라는 제가 들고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는 은주의 시선.
<laughs> 머리통이 깨지지 않기 위한.
저희는 이제 떠나겠습니다.
아, 아파, 아파. <laughs> 출발. 너무 예쁘다.
도착! 아, 오토바이 좋다. 2분 만에 오고.
여기는 딱 그거다, 자기야. 분짜만 먹을 수 있는 곳.
근데 이런 데 오고 싶어 했잖아요. 처음 먹었던 분짜가 너무 맛있어서. 아,
까만. 맥주 너무 맛있겠다. 나도 먹고 싶다.
근데 오늘은 자기 오토바이 때문에 오늘은 참아야 돼.
원래 여기서 다들 한 잔씩 하고 그냥 다니시던데?
아니, 진짜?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laughs> 안 돼, 안 돼.
너의 안전을 위해 내가 참는다.
아, 그럼.
어, 우리 거다.
Just give me the food come on. Yeah. And the rice noodle for you, chili, garlic, and the herb. The soup.
스.
Yeah, soup, grilled pork inside. Spring roll, chicken spring roll, seafood spring roll, and traditional spring roll.
아,
까만.
맛있겠다.
아, 너무 우리가 먹던 거랑 너무 달라.
그니까 그 차가운 그게 아닌가 봐.
음.
지금 이게 따뜻하거든요?
어!
맛있어?
음.
아니 신기한 게 저희가 먹었던 분짜는 사각형 모양의 하나하나 이렇게 면이 있었고 그리고 차가운 소스에 야채랑 같이 찍어 먹는 형식이었는데 여기는 그 따뜻한 스프가 나와요. 그 분짜랑 또 다른 매력이야. 면도 완전 더 탱글탱글한 게 다르고 그리고 소스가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게 약간 좀 별미인 것 같아요. 스프링롤이랑 같이 먹는 분짜. 여기 안에 있는 돼지고기랑도 먹어볼게요. 아니요. 이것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여기. 더워서 바다에 뛰어들러 갈 거예요.
숙소 체크인을 먼저 하고 수영복을 입은 다음에 가자.
그자. 저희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지금까지 묵었던 숙소보다는 조금 비싼 숙소인데 2박, 다른 숙소의 2박 가격을 여기 1박 가격에 쓰는 거예요. 근데 여기 아주 미쳤습니다. 정말 어머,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laughs> 진짜 이 멀리서 수영장과 잉어가 보여요. 안 보이지만. 그리고 침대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큽니다. 벌레 있는지도 체크해야 돼. 저희 지난번 숙소에서 천장에 벌레가 엄청 많아서 이게 잘 때 떨어질까 봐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리고 화장실이 와, 진짜 깨끗하다. 욕조가 있어. 화장실도 깨끗하고 깨끗한 게 너무 좋다 일단.
숙소에서 재정비를 하고 나서 이제 안방비치로 갈 거예요. 여기서 10분 정도 걸린대요. 오토바이에 핸드폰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오빠가 길을 외우고 가야 돼요. 아, 날씨 너무 좋다.
찍을 거리가 계속 있네.
너무 예쁘다. 완전 빨라! 완전 빨라! 저희가 길을 잘못 들어서 중간에 아저씨가 어디 가냐고 근데 다른 데로 가고 있었어. 다시 출발! 야, 너 뭐야? <laughs> 와, 저거 안 보이지? 저 소예요, 소, 여러분. 저거 물 소예요. 와, 진짜 대박이다. 짱 신기해. 야! 야!
야!
<laughs> 가자, 가자.
이거 막 오리도 있어, 자기야.
이거 노래 깔아줘야 될 것 같아. 나 주팽이야 시바라치 와와. <laughs> 안방비치를 왔어요. 주차는 따로 해야 돼서 안방비치까지는 오토바이가, 뭐래. 안방비치까지는 오토바이가 못 들어가서 밖에서 주차를 하고 가야 돼요. 주차비는 1,000원입니다. 2만 동. 아, 바다다!
야, 자기야, 여기.
대박인데?
모래 뜨겁지?
아니, 딱 좋아. 아이, 좋아.
야, 이렇게 선베드에 누워서 쉬네.
와, 너무 좋다, 자기야. 여기도 막 선베드 돈 내나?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진짜 외국인들이 엄청 많다, 여기는. 와.
바로 들어가야지. <laughs> 우와. <laughs> 잘 논다. <laughs> 여러분, 저희 안방비치에서 그냥 수영만 하고 가기에는 너무 아쉬워가지고 sunbed를 빌려서 물놀이를 했거든요. 근데 이 sunbed가 저희가 아까 따로 주차를 밖에서 하고 들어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중으로 돈 들 필요가 없이 그냥 마음에 드는 카페에서 음료 한 잔 시키면은 앞에 있는 sunbed랑 parking이랑 다 무료예요. 근데 저희는 밖에서 또 하고 들어오고 sunbed도 따로 해가지고 돈이 이중으로 나간 거야. 근데 이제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왜냐면 들어올 때 parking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굳이 그렇게 앞에서 안 해도 되고 들어오면은 하는 데 많으니까 음료 하나 시키고 parking이랑 sunbed를 그냥 무료로 같이 하자. 그냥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좋은 게 아니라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치?
가야지.
조용히 해봐.
뭐 만드는데? 모찌 만들어?
우리 모찌 누가 밟으면 안 되니까 내가 없앴어. 안방비치 구경을 다 하고 저희는 다시 숙소로 갈 거예요. 숙소 가서 수영장이 있으니까 수영장에서 물놀이 30분만 진짜 조금 하고 빠르게 준비하고 이제 올드타운 거리를 조금 걸어볼 거예요. 갑시다.
와, 여기 진짜 이쁘다.
I wanna hold you up so high, bathe you in the brightest light. I only wish you such good I'm awfully sorry
야, 여기 맛집들 많은데?
세워서 밥이나 먹고 갈까?
for the loss, but if we got what we deserve, we'd eat nothing but dessert. Out in some long forgotten beach, quietly basking in the
응.
네.
근처에 맛집이 많았는데 저희가 찾아놓은 맛집이 약간 저렴하기도 하고 바로 숙소 앞에 있어서 찾아놓은 데로 왔거든요. 근데 view가 미쳤어. 이런 데인 줄 몰랐어.
나도 너무 신나게 영상 찍고 왔어.
너무 예쁜 거 있지? 일단 먹어. 숟가락에 뭐가 묻어있어서 잠깐 숟가락 좀 바꿀게.
쌀국수 완전 맛있어 보여, 자기야.
여기 쌀국수 비주얼이 지금까지 1등이야. 쌀국수 너무 맛있는데? 잠깐만. 뭐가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빼줘야 돼. 여기 상당히 좀 맛있는 쌀국수다. 근데 살짝 숙주가 숙주향 한 향이 너무 많이 나. 땅콩가루 미쳤는데? 면이 약간 우동 같은 면인데 자기가 완전 좋아할 것 같아. 내가 먹어볼게. 일단 냄새가 너무 좋거든요? 아우. 면이 좀 색다른 면이야. 이걸 뭐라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우동면 아니고 뭐라 그래야지? 면이 오징어 같아.
무 아니야?
무는 아니야.
맛은?
맛은 쏘쏘.
기대했던 그런 짭짤한 맛이 아니구나.
근데 얘네를 좀 조합해서 먹으면
간장.
그러면 좀 간이 맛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소원배를 타러 갈 겁니다. 여기서 한 오토바이 타고 5분이면 갈 것 같은데 소원배 먼저 타고, 아까 먹은 쌀국수가 너무 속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 피자 먹을 겁니다. <laughs> 오! 도마뱀!
헉! 미친.
쩐다.
완전 빨라.
와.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매연이 진짜 <laughs> 개쩔어가지고 <laughs> 너무 심해서 마스크를 쓰고 이동을 하려고요. 갑시다.
올드타운 그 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디가 올드타운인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그냥 올드타운 거리 아니야?
여기 전부가 그냥 올드타운 길인 것 같아. 우리 아까 주차하려고 잘못 간 데 있잖아.
아, 맞아.
거기도 다 올드타운 길 같고.
저희 주차 안쪽에서 하려고 했는데 이 안쪽 거리로 더 들어가면은 주차 다 돈 내라고 그러거든요? 2만 동? 근데 그냥 밖에다 세워놓고 그냥 길거리에다 세워놓으면은 굳이 돈 안 내도 되는데 안에서 2만 동이라고 씨 끼들이
이제 당하지 않아.
내 돈 다 뺏어가려고 당하지 않아.
아, 근데 두리안 냄새 너무 심해.
나 두리안 냄새를 이제 알았어. 두리안 냄새, 방구 냄새야, 하수구 냄새. 이렇게 심할 수 있어. 소원배. <laughs> 소원배도 이 거리를 끝까지 아직 안 들어갔는데도 중간에 호객행위를 엄청 많이들 하세요. 근데 안쪽 들어가서 같이 타라 그랬어. 왜냐면은 여기서 호객행위 하시는 분들은 어두운 쪽에서 하거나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 잘 걸리지 않는 이상. 뭔가 다낭의 그 한강 거리랑 야시장이랑 지금 이렇게 호이안의 올드타운 거리를 비교를 했을 때 다낭은 엄청 그냥 활발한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호이안은 뭔가 잔잔한 느낌이야. 그리고 제일 큰 차이점은 냄새가 안 나요.
아까 두리안 냄새 난다면서.
아, 두리안 냄새는 나는데 그 쉬아 냄새가 안 나. 아, 다낭은 막 쓰레기 냄새랑 쉬아 냄새가 왜 이렇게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 근데 호이안은 그거에 비해서 거리가 좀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 쉬아 냄새가 안 나. <laughs> 저희도 소원배를 탔어요.
Yeah, okay.
저리 가라. 예쁘다.
자긴 소원 뭐 빌었어?
나? 그냥 행복하게 해주세요.
나는 소원 뭐 빌었냐면 우리의 건강과 주식 떡상을 빌었어.
<laughs> 진짜 다르다. <laughs> 주식 떡상은 그래 항상 기도하는 거니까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조금 건강도 신경이 쓰이시나 봐요.
오래오래 살아야지. 이걸 보고 어떻게 오래 안 살 수가 있어.
<laughs> 소원배 진짜 최고다. 근데 소원배가 최고가 아니라 이 호이안의 이 거리가 정말 최고예요. 베트남 여행 와서 다낭에만 있다? 나는 절대 반대야. 호이안은 무조건. 배고프네? 저희 피자집에 들어왔어요. 이름이 굿모닝 피자.
맞아, 굿모닝 피자.
여기는 베트남 분이 하시는 데는 아니고 이태리 분이 하시는 데래요. 여기 피자집 평이 되게 좋아가지고 끝날 시간인데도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 거의 현지인도 거의 없고 다 외국인, 한국인도 거의 없고. 그리고 젤라또를 파는 걸 보니까 이태리 분이 확실해.
맞아, 맞아. 오빠가 또 맛집을 찾은 것 같아요.
Thank you.
Thank you. 와인 양이 너무 많은데? 근데 너무 좋아요. 나 와인이 먹고 싶었어. 계속 맥주만 먹었더니 내가 맥주인지 맥주가 나인지 모를 만큼 너무 맛있는데? 근데 약간 완전 기본에 충실한 맛인 것 같아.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어.
뭔가 재료 본연의 맛이 너무 강해.
맞아. 재료 본연의 맛이 잘 느껴져. 치즈면 치즈, 베이컨이면 베이컨, 올리브면 올리브가.
다 느껴져. 그래서 핫소스를 뿌리는구나.
나 매콤한 게 좋으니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내가 다낭에서 이렇게 맛있는 피자를 먹는다고?
진짜 이 피자 나중에 뭔가 이태리 현지 가서 먹을 만한 피자인 것 같아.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 화덕향하고 그다음에 그냥 갖가지 재료들의 맛이 다 느껴져.
피자를 엄청 많이 먹어봤잖아요. 자기가 피자를 진짜 좋아해서. 어떤 것 같아요?
최고야, 최고. 느낌이 전혀 달라. 내가 좋아하는 건 살짝 미국 피자 있잖아. 기름 완전 쩔어가지고 맥주에 절여서 먹어야 되는 그런 피자인데 얘는 전혀 달라.
진짜 맛있어. 나는 지금까지 피자가 맛있었던 거는 딱 정해져 있어. 도미노 포테이토 피자, 몬스터 피자, 이재모 피자. 그런 피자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제 인생 피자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피자를 좋아하신다면 호이안에서 굿모닝 피자를 가라.
여기 뭐야, 자기야?
여기 소원배 사원이래요, 사원.
사원. 진짜 이쁘다.
그니까 사원이 엄청 영화에 나올 것처럼 신비롭게 생겼어.
밤에 보니까 훨씬 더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도 몰랐는데 지나가다가 얘 보고 아 진짜 멋진 야경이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아, 그래?
리뷰 보니까.
이제 뭐 하러 가지?
이제? 저기 또 더 구경하고 싶은데 등불 다 꺼졌나? 호이안의 밤을 이대로 끝나기가 너무 아쉽단 말이야.
가보자 한번.
그 등불 반짝반짝 그거 보고 싶단 말이오. 여기 등불 다 꺼지고 나는 시간이 늦어가지고 다 끝날 줄 알았는데 호이안의 밤은 끝나지 않습니다. 새벽 내내 저럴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피곤해가지고 그리고 내일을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마지막 밤이에요. 저희 내일 집에 가거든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갑시다. 방금 너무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저희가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오토바이 주차되어 있던데 옆에 차에 어떤 사람이 좀 지그시 쳐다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자기 이거 빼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했더니 갑자기 둘이 눈 맞아가지고 막 인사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처음에 호이안 도착해가지고 처음에 분짜 맛있는 그 전문점 그 집 사장님을 여기서 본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둘이 막 눈이 맞아가지고 막 어? 어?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사장님도 저희를 알아보시고 오빠도 알아봐가지고 그래서 막 언제 한국 가냐 막 이러면서 그런 수다 좀 떨다가 <laughs> 그러고 네, 내일 보기로 했어요. 내일 또 거기 가야 되겠. <laughs> 너무 신기하다. <laughs> 진짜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 게. 이제 집에 가자.